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의 눈을 찌르는 것 상상이나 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친어머니의 눈을요. 이천오 년 가을 강남의 한 대학병원 중환자실. 이십 대 후반의 한 여성이 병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긴 생머리, 단정한 옷차림. 그녀는 남편이 손을 꼭 잡은 채 눈물을 흘리고 있었죠. 간호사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렇게 예쁜 부인이 정말 천사 같아. 하지만 그녀의 남편은 그날 밤 숨을 거뒀습니다. 원인은 급성 심장마비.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녀의 첫 번째 남편도 똑같이 죽었다는 것. 그것도 불과 일 년 전에요. 더 기묘한 건 그녀의 어머니와 친오빠는 두 눈을 모두 잃었다는 사실입니다. 집주인도 다쳤고 가사 도우미도 다쳤습니다. 그녀의 주변 사람들은 줄줄이 불행을 당했습니다. 천사의 얼굴을 한 악마. 대한민국을 경악시킨 연쇄 보험 살인범 엄인숙. 오늘은 그 충격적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삼 년 봄, 서울 강남구의 한 오피스텔. 엄인숙, 당시 이십칠 세. 그녀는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외모를 가졌습니다. 키 백육십오 센티미터, 날씬한 몸매에 하얀 피부. 무엇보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공손하고 부드러웠죠. 이 동네에서 저렇게 예의 바른 젊은이 보기 드물어. 아파트 경비원 김 씨의 증언입니다. 항상 고개 숙여 인사하고 할머니들 짐도 들어드리고 천사 같은 아가씨였어요. 그 천사의 가면 뒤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잔혹함이 숨어 있었습니다. 엄인숙의 첫 번째 남편 이모 씨. 그는 이천사 년 삼월 집에서 쓰러졌습니다. 일일구 구급대가 도착했을 때 엄인숙은 남편을 붙잡고 울부짖고 있었죠. 여보, 정신 차려요. 제발. 눈물, 콧물을 흘리며 오열하는 그녀. 누가 봐도 남편을 지극히 사랑하는 아내였습니다. 하지만 이 씨는 병원에 도착한 지 세 시간 만에 사망했습니다. 사인은 급성 심근경색. 삼십 대 초반의 건강한 남성치고는 이례적이었지만 부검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유족인 엄인숙이 극구 거부했거든요. 남편을 편히 보내주고 싶어요. 더 이상 칼을 대지 말아주세요. 그녀의 간절한 눈빛에 경찰도 병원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엄인숙은 삼억 원의 보험금을 수령했습니다.
생명보험, 상해보험, 암보험까지 남편 몰래 가입해둔 보험이 무려 일곱 건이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신혼 일 년도 안 된 부부가 왜 그렇게 많은 보험을 들어뒀을까요? 하지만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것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요. 이천사 년 가을, 첫 번째 남편을 잃은 지 육 개월 만에 엄인숙은 재혼했습니다. 상대는 중소기업 직원 박모 씨 삼십이 세. 인숙이는 불행을 겪고도 밝게 웃어요. 그 강인함에 반했죠. 박 씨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결혼식은 소박하게 치렀습니다. 엄인숙은 첫 남편에 대한 예의라며 화려한 식은 사양했죠. 신혼집에 들어가기 무섭게 그녀는 남편 명의로 보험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가정을 꾸렸으니 미래를 대비해야죠. 너무나 그럴듯한 말. 박 씨는 의심 없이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생명보험 네 건, 상해보험 세 건, 총 보험금액 사억 오천만 원. 그리고 그로부터 정확히 십일 개월 뒤 이천오 년 구월 십오일 새벽 세 시 박 씨가 집에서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됐습니다. 또다시 일일구 신고를 한 사람은 엄인숙. 여보, 여보, 숨 쉬어요. 제발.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을 때 그녀는 남편의 가슴을 두드리며 심폐소생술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눈물범벅이 된 얼굴, 떨리는 손, 완벽한 연기였습니다. 박 씨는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결국 그날 오전 열 시 숨을 거뒀습니다. 담당 의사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이상합니다. 건강검진 기록을 보니 심장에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하지만 이번에도 부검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엄인숙이 남편을 더 이상 괴롭히고 싶지 않다며 눈물로 호소했거든요. 장례식장 조문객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저 젊은 나이에 두 번씩이나 남편을 잃다니 정말 불쌍한 여자야. 팔자가 기구해. 그녀는 상복 차림으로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눈물만 흘렸습니다. 하지만 장례를 치르고 한 달 뒤 엄인숙의 통장에는 사억 오천만 원이 입금됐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돈으로 강남의 고급 백화점을 누볐습니다. 명품 가방, 최신 스마트폰, 해외여행 상품. 백화점 직원의 증언입니다. 그분 기억나요. 되게 쾌활하고 밝으셨어요. 한 번에 수백만 원어치씩 사시더라고요. 이제 여러분은 느끼실 겁니다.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요. 하지만 진짜 공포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천육 년 초 엄인숙의 친어머니 김모 씨 당시 오십팔 세. 평범한 가정주부였던 그녀는 딸의 불행을 누구보다 안타까워했습니다. 우리 인숙이가 두 번씩이나 남편을 잃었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지만 김 씨는 몰랐습니다. 자신의 딸이 곧 자신에게 칼날을 겨누리라는 것을요. 이천육 년 삼월 엄인숙은 어머니를 자신의 집으로 불렀습니다. 엄마, 요즘 너무 외로워요. 좀 같이 지내요. 효녀의 모습이었죠. 김 씨는 기뻐하며 딸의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비극이 시작됐습니다. 새벽 두 시, 김 씨는 갑작스러운 통증에 잠에서 깼습니다. 눈이 아팠습니다. 너무나 심한 통증. 악, 눈이, 내 눈이. 비명을 지르며 일어난 김 씨. 그녀의 눈에서는 피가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엄인숙이 달려왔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에요? 일일구에 신고하고 어머니를 부축해 병원으로 갔습니다. 응급실 의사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건 날카로운 물체에 찔린 상처입니다. 각막이 완전히 파열됐어요. 하지만 김 씨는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자다가 갑자기 아팠어요. 뭔가 찔린 것 같았는데. 엄인숙이 말했습니다. 엄마가 자다가 잘못 건드린 거 아닐까요? 옆에 뜨개질 바늘이 있었거든요. 의사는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아니요. 이 각도로 보면 타인에 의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증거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김 씨는 결국 한쪽 눈의 시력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친딸이 자는 어머니의 눈을 찌르는 모습을요. 소름이 끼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육 개월 뒤 또다시 김 씨의 눈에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는 남은 한쪽 눈, 세제가 눈에 들어갔어요. 엄인숙이 비명을 지르며 어머니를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일반 세제가 아니라 염산 성분이 검출된 겁니다. 염산, 사람의 살을 녹이는 독극물입니다. 김 씨는 결국 두 눈 모두 실명했습니다. 완전한 암흑의 세계. 딸을 믿었던 어머니는 이제 아무것도 볼 수 없게 됐습니다. 그리고 엄인숙은 어머니 명의로 가입해둔 상해보험금 일억 이천만 원을 수령했습니다.
엄인숙에게는 친오빠가 한 명 있었습니다. 엄모 씨, 당시 서른네 세. 평범한 회사원이었던 그는 여동생을 무척 아꼈습니다. 인숙이가 두 번이나 남편을 잃었잖아. 내가 동생 좀 챙겨줘야지. 그는 종종 여동생의 집에 들러 생활비를 보태주고 말벗이 되어줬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여동생이 자신에게도 보험을 들어뒀다는 것을요. 이천칠 년 여름, 엄씨는 여동생의 집에서 하룻밤을 묵게 됐습니다. 에어컨이 고장났다며 인숙이가 부탁했거든요. 오빠 미안해요. 혼자 있기 무서워서. 오빠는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그날 밤, 엄씨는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평소보다 유독 깊은 잠. 나중에 밝혀진 사실이지만 저녁 식사에 수면제가 섞여 있었습니다. 새벽 세 시, 엄씨는 갑작스러운 통증에 깨어났습니다. 눈이 타들어가는 것처럼 아팠습니다. 으악, 뭐야 이게. 비명을 지르며 일어났을 때 엄인숙이 놀란 표정으로 방으로 뛰어들어왔습니다. 오빠, 무슨 일이에요? 하지만 엄씨는 이미 두 눈에 심각한 화학 화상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된 엄씨, 의사의 진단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강산성 물질, 아마도 염산으로 보입니다. 엄씨는 결국 두 눈 모두 실명했습니다. 어머니에 이어 오빠까지 엄인숙의 가족들은 하나둘 눈을 잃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또다시 오빠 명의로 가입해둔 상해보험금 구천만 원을 챙겼습니다. 이쯤 되면 경찰도 보험사도 눈치챌 법한데 왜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엄인숙의 완벽한 연기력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왜 이렇게 불행할까요? 그녀는 경찰 조사에서도 보험사 직원 앞에서도 언제나 눈물을 흘렸습니다. 혹시 집안에 액운이 낀 걸까요? 무속인이라도 찾아가 봐야 하나. 사람들은 그녀를 의심하는 대신 동정했습니다. 불쌍한 여자야. 팔자가 정말 기구하네. 하지만 그녀의 통장에는 십억 원이 넘는 돈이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 초 한 보험사 직원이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람, 보험금 수령 내역이 너무 많은데요? 엄인숙의 이름으로 검색하자 무려 십억 원의 보험금 청구 기록이 나왔습니다.
남편 두 명 사망, 어머니 실명, 오빠 실명, 집주인 상해, 가사도우미 상해. 이건 우연이라고 보기엔 너무 많아. 보험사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엄인숙의 집을 압수수색한 결과 믿을 수 없는 증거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서랍 속에서 발견된 수면제 십여 통, 싱크대 밑에 숨겨진 염산 용액, 그리고 가장 소름 끼치는 건 날카롭게 갈아놓은 뜨개질 바늘 여러 개였습니다. 엄인숙은 체포됐습니다. 경찰 조사실. 그녀는 처음에는 모든 것을 부인했습니다. 억울해요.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눈물을 흘리고 기절하는 시늉도 했습니다. 하지만 증거는 명백했습니다. 그녀가 남편들에게 먹인 음식에서 수면제 성분이 검출됐고 어머니와 오빠의 눈에서 발견된 화학 성분은 그녀의 집에서 발견된 염산과 일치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자백했습니다. 하지만 그 자백 내용은 사람들을 경악시켰습니다. 돈이 필요했어요. 그게 뭐가 나빠요? 죄책감도 후회도 없는 목소리. 어차피 어머니는 늙으셨잖아요. 앞 못 보셔도 크게 불편하지 않을 거예요. 오빠도 마찬가지고요. 어차피 장애인 연금 받으면 되잖아요. 담당 형사는 나중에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삼십 년 형사 생활하면서 저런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 사람이 아니었어요. 괴물이었죠. 법정. 엄인숙은 검은 정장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머리를 단정히 묶고 화장기 없는 얼굴로 연약한 여성을 연기했습니다. 저는 심신미약 상태였어요. 우울증도 있었고요. 하지만 재판부는 냉정했습니다. 정신감정 결과 엄인숙의 사이코패스 지수는 사십 점 만점에 삼십팔 점. 유영철, 강호순 등 대한민국 최악의 연쇄살인범들보다 높은 점수였습니다. 감정의 결여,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 전무, 완벽한 사이코패스였습니다. 재판장은 판결문을 읽었습니다. 피고인은 오로지 금전적 이익을 위해 가장 가까운 가족들을 상대로 반인륜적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두 명의 남편을 살해하고 친어머니와 친오빠를 실명시킨 행위는 인간으로서 상상할 수 없는 극악무도한 범죄입니다. 선고, 무기징역. 법정에서 엄인숙은 처음으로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분노였습니다. 슬픔이나 후회가 아니라 들켰다는 것에 대한 분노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엄인숙은 여전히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모범수로 분류돼 있다고 합니다. 교도관들에게는 언제나 공손하고 다른 수감자들을 잘 돕는다고 하네요. 하지만 피해자들의 삶은 어떨까요? 두 눈을 잃은 어머니 김씨는 딸의 이름을 부르며 매일 울고 있다고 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가 뭘? 오빠 엄씨는 시각장애인으로 겨우 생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 눈을 앗아간 게 여동생이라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그들의 고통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인간의 욕망은 때때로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잔혹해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때로는 가장 위험할 수 있다는 것. 천사 같은 미소 뒤에 악마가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엄인숙, 그녀는 겉으로 보기에 완벽한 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감정도 양심도 인간성도 없는 그저 돈만을 위해 움직이는 기계 같은 존재였죠. 여러분 주변에도 혹시 이런 사람이 있지는 않을까요? 너무 친절하고 너무 완벽해 보이는 사람, 때로는 의심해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량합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존재들도 분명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경각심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설명할 수 없는 불행이 반복되는 사람이 있다면 한 번쯤 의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우리 사회를 경악시킨 엄인숙 보험 살인 사건을 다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충격적인 실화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